안녕. 잘 잤어? 쑥스럽다. 우리 영상통화는 처음인 것 같은데. 어, 나 오늘 저녁 여섯 시에 앨범 나오는 거 알지? 잊지 말고 꼭 들어주기를 바랄게. 그리고 이번 앨범에는 너를 위한 선물이 있어. 어, 내가 너를 생각하면서 완성시킨 곡이 무려 세 곡이나 들어있으니까 꼭 찾기를 바랄게. 듣고 소감을 알려줘. 너무너무 사랑하고, 어, 빨리 여섯 시가 돼서 만났으면 좋겠다, 우리. 그러면은 여섯 시에 만나자. 오늘 하루 잘 보내고 힘내고 밥도 잘 먹고 마스크도 꼭 하고 사랑해. 이따 봐. 안녕.